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생활한복 브랜드 깃든입니다.
깃든입니다.
깃든은 생활한복을 어려워하는 사람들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생활한복을 흔히들 이벤트 형식으로 많이 입으시는데 그게 너무 아쉬운 마음이 커가지고 좀 비교적 접근이 쉬운 한복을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한복도 다양한 디자인과 소재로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진 게 깃든이고 트렌디하고 새로운 디자인으로 일상에 자연스럽게 깃들 수 있는 한복을 만들고 있습니다. 깃든은 우리나라 전통 복식을 모티브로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전통 복식의 디자인과 현대 사람들이 편하게 착용하는 서양 복식을 합치는 방식인데요. 이 청자켓은 어, 한복 저고리를 베이스로 원단이나 여밈을 양장이랑 접목시켜서 디자인했습니다. 그 외에도 가슴 가리개라는 전통 속옷이 있는데 거기에 어깨끈을 달고 실루엣이나 기장에 변형을 준다든지 하는 등으로 아이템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희 슬로건이 일상에 깃들다인데요. 집 앞 마트에 갈 때, 학교에 갈 때, 또는 출근할 때 부담스럽게 차려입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입니다. 이게 저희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저희는 다양한 전통 복식을 통해 참신한 디자인을 뽑아낼 생각입니다. 단순히 이거, 아, 이거 생활 한복이구나 이게 아니라 우리 전통 한복에 있어서 아, 이런 디테일도 있고 이런 종류도 있다 이런 거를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은 그런 기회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일상에 깃들다.
깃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